안녕하세요. 오늘 창세기 삼십육 장부터 사십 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장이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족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 아다가 히릿 족속 시돈의 딸인 아나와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 에서에게서 낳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 가축과 자기 모든 짐승과 자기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었음이더라. 그들이 거주한 땅이 그들의 가축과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곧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 조상에게는 족속이 이러하고 그의 자손이 이러하니라. 에서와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은 제란과 오말과 스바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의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므온의 손자 아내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은 이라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서 낳았더라. 에서의 자손 족장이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제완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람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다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 족장된 자들이하였더라. 그 땅의 주인 호리 족속 세일 족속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산의 자손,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맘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바와 우남이요 시브온 자녀는 아냐와 아나요 아냐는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므온이 날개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자손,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헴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하란과 사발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브온 족장, 아나 족장, 자손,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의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는 에돔 땅을 다스린 왕들은 이러하니라. 므원의 아들 벨라가 에돔 왕이 되었으니 그의 조상 이름은 딘하바며 벨라가 죽고 호사 사람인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세란 족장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훌람의 아들이 죽고 고아의 들에서 미디안 족장들이 친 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며 그 조상 이름은 라잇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르호봇의 강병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보의 아들 바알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보의 아들 바알하난이 죽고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조상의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이스라엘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렇게 하니 딤나 족장, 알라 족장, 여뎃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드만 족장, 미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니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에 따라 거처에 그 구역과 거처에 따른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야곱이 가나안 땅 그의 아버지가 거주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 그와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 그의 아버지 아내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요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보다 그를 더욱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의 형들을 더 사랑을 보고 그를 위하여 그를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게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네 단 위에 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차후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차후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 형들 에서에게 말하되 이르되 내가 또 꾼 꿈을 해와 달과 여섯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가 네 형들 차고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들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그의 형들이 세겜에서 가서 아버지 양떼를 칠 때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는 너를 그들에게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세겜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를 만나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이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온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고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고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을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의 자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강야 구덩이에 넣고 던지고 그를 그에게 대지 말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을 입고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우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 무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이 향품과 유향과 우리와 싣고 애굽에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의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 동생이요 우리 혈육이니라 하며 그의 형제들을 청종하였더라. 그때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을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팔매 상인들이 상인 상인들이 요셉을 들고 애굽으로 갔더라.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버지에게 들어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손녀소를 죽여 그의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보고 이르되 내 아들이 내 아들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의 옷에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실로 허리를 묶고 오랫동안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스스로 내가 세상을 서로 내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위대한 사람들이 그 애굽에서 바로의 신이나 친히 오지하여 살았더라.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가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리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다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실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를 위하여 아내를 두어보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의 여호와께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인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 들어가서 전에 오랜 보호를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가 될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고 땅에 설정하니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과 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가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 올라가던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 올라가서 자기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 양털 깎으려고 딤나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가옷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싸고 딤나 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두지 아니하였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곁 그에 있는 나 그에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돌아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 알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 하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땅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더무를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우선 더무를 내게 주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노를 벗고 가옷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 손에 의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더무를 찾으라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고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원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 후쯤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을 행음하였고 그 행음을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물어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 보니 상체라. 해산할 때 손이 나오는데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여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드리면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어찌 내가 네가 어찌하여 다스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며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있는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의 그로 그를 제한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기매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의 모든 소유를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와 집과 밭에 있는 그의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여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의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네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구하지 아니하였어도 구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도 아니하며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한지라. 그러할 때 요셉이 그의 일을 하여 그의 집에 들어가더니 그 집에 사람이 하나도 거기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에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이 집사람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질러 소리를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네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이 그의 주인을 잡아 옥에 가두었더니 옥은 왕의 제조를 가두는 곳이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에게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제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재산 사무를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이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 후에 애굽 왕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번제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 노하여 그들을 친히 대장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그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히 대장이 요셉이 그들에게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루 왕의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돌아오니 그들에게 근심이 미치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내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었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라니 이는 세 가지니 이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보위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을 보니 흰 떡 강주가 네 올이 있고 왼 강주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네 올의 강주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이라니 세 강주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보위를 들고 당신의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다 하더니 제삼 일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의 보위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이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갖다 두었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에게 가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아유, 아, 아이, 자, 내가 사는 날마다 주 영광 위하여. 바이바이.